하나님의 가족 여러분, 잘 주무셨습니까? 시월 구일 수요일입니다. 우리 교회는 이번 주에 교회 웹사이트를 정비하고 있습니다. 그 일 때문에 오늘은 제가 너무 쑥스럽지만, 많이 쑥스럽지만 제 얼굴 영상과 함께 아침 묵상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우리가 묵상할 본문은 시편 사십육 편 일 절부터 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그러므로 땅이 변하든지 산이 흔들려 바다 가운데 빠지든지 바닷물이 솟아나고 뛰 놀든지 그것이 넘침으로 산이 흔들릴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한 시내가 있어 나뉘어 흘러 하나님의 성 곧 지존하신 이의 성소를 기쁘게 하도다. 하나님이 그 성중에 계심에 성이 흔들리지 아니할 것이라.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리로다. 여러분, 불과 몇십 년 전까지만 해도 세상이 자멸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그렇게 많지 않았는데 불과 십몇 년 전부터인가 하여튼 많은 영화들 가운데 인류의 그 멸망을 갖가지 시나리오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본문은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한다면, 그런 믿음만 있다면 그러한 종말이 온다고 해도 조금도 두려워할 것이 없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오늘 시편 사십육 편은 우리가 강하고 튼튼한 피난처로 들어가면 안전하게 지켜주시겠다고 말씀하지 않고 하나님이 친히 우리의 피난처가 되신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친히 우리의 피난처가 되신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주님은 어떠한 강력한 공격에도 결코 무너지는 법이 없는 우리의 견고한 요새이시며 또한 우리의 견고한 산성입니다. 한겨울에 강력한 추위와 한여름의 뜨거운 열기, 태풍이나 지진, 해일이나 강력한 파도 앞에서 견고하게 자랑하는 이 세상의 문명은 무너지겠지만 하나님의 사랑과 다스림은 결코 영원토록 흔들림이 없습니다. 여러분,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우리가 맞이할 최악의 상황인 죽음마저도, 죽음마저도 우리를 더 행복하고 위대하게 만들 뿐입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참된 평안과 위로와 힘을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세상 사람들은 미래에 대한 염려와 두려움과 걱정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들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가지게 하옵시고 그들에게 예수님을 증거하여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라 고백할 수 있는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우리가 도울 수 있게 해 주십시오. 그래서 그들도 우리처럼 어떠한 미래의 두려움 가운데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참된 위로와 평안 가운데, 하나님의 도우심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참된 요새이시고 방패이시고 힘이 되어 주시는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